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린로지스를 말씀드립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우리가 핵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세 가지 건 정도의 요 핵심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 그린로지스에 대한 앞으로 주가 판단이 쉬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잘 아시다시피 트럼프 중국 선박 제재건, 네, 이 재료가 나오면서 시세를 크게 올렸다가 좀 상승폭이 둔화되는 정도입니다. 네, 근데 그냥 이 재료만 우리가 볼 게 아니라 지금 현재 그린로지스와 관련된 한 세 가지 부분을 생각을 꼭 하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매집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리니까 네, 꼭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그럼 그린로지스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거 대단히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린로지스 제가 끝까지 영상을 드릴 거예요. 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일단 그 지금 트럼프의 중국 선박 제재 서명 기대감, 네, 요거죠. 근데 호재가 노출됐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아직은 서명을 안 했잖아요. 네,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죠. 호재에 대한 기대감이기 때문에 호재가 노출됐다, 그래서 주가가 반락해서 다시 어려워질 것이다, 이런 생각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음. 일단 그 점을 좀 지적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그린로지스의 실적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거를 잘 봐야 돼요. 요거를 이번에 발표한 게 있는데 요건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물론 이것만 작용이 될 게 아니고 지금 그린로지스와 관련된 재료는 계속 쏟아져 나오고 수급도 변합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은 제가 계속 점검을 보완을 해서 드리고 수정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이 실시간 정보를 듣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텔레그램으로 꼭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 판단 드리겠습니다. 앞에 예, 그린로지스 입장 뭐 이렇게 써주시는 게 좋겠죠. 종목명까지 해서 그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음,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실적건인데, 실적건이 이번에 그 발표가 된 실적을 분명히 보셨잖아요. 근데 거기서 아, 뭘 보셔야 되냐면 직전 사업연도 대비해서 십사억 대비해서 이백십팔억으로 상당히 많이 폭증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폭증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직전 사업연도 실적에는 분할 전 실적이 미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실적이 아니었고요. 아, 여하튼 근데 그거는 뭐 일단 별개로 치고 지금 실적 대비해서는 주가가 굉장히 예, 밑바닥에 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피에스가 한 삼천 원 정도 나왔죠. 주가는 지금 현재 구천 원대, 퍼도 한 세 배수. 자, 실적이 확실하게 나아지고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도 도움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아 있긴 합니다. 네. 근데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수급을 먼저 보면은 수급상으로는 별로 특이한 점이 없어 보이는데, 어, 근데 여러분 지금 이제 가만히 보시면 과거에 이때도 비슷한 패턴이 나왔다가 또 흔들었다가 또 시원찮아졌었죠. 근데 이때하고 지금하고 틀린 점은 뭐냐면 훨씬 거래가 많습니다. 훨씬 거래가 많으면서 힘이 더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때의 매물도 소화를 많이 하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가만히 보시면 이때 당시에는 오일, 이십일, 육십일 이평이 수렴이 안 돼서 에너지가 응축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오일, 이십일, 육십일이 수렴해서 응축이 된 게 틀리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가 더 강력한 모습을 앞으로 보일 가능성이 높겠다. 흔들거린다 하더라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점이 일월과 다른 점이다. 네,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서 마지막 하나는, 그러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미국 중박, 아, 중국 선박 제재가 이게 뭐 일과성이 아니에요. 그죠? 이 재료하고 그리고 실적권 재료하고 또 하나는 뭘까요, 여러분? 네, 이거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는 공매도 대상 종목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 코스피 이백 종목에 속하지 않아요. 코스피 이백 종목에 속하지 않은 것은 외인들의 그 공매도 대상 종목이 되면 휘둘리잖아요. 근데 그런 염려가 일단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일단 제일 낫단 말이에요. 이게 강점이 된단 말이에요. 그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좀 흔들린다 하더라도 좀 당연히 놔두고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봐야 돼요. 아시겠죠? 뭐 다만 이제 요거는 수급이나 재료는 항상 변하니까 어, 그 부분은 제가 그걸 그 계속 장중에 수시로 보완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린로지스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실시간 정보 판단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린로지스 입장 종목명도 써주시는 게 좋겠고요. 네, 그러면 제가 좀 더 실시간 정보를 드려요. 여러분과 끝, 끝까지 같이 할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예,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ten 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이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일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